참예수님, 이관희 필보입니다. 루카 복음서 4장 1절에서 15절 가르침을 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령 하느님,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신 다음 악마의 유혹을 물리치셨다는 것을 알고 신앙생활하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청합니다. 아멘. 4장 1절에서 13절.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가득 차 요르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시어 40일 동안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 그 기간이 끝났을 때 시장하셨다. 그런데 악마가 그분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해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는다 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그러자 악마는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데리고 가서 한순간에 세계의 모든 나라를 보여주며 그분께 말하였다. 내가 저 나라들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당신에게 주겠소. 내가 받은 것이니 내가 원하는 이에게 주는 것이요. 당신이 내 앞에 경배하면 모두 당신 차지가 될 것이요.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그러자 악마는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운 다음 그분께 말하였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에서 밑으로 몸을 던져보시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소? 그분께서는 너를 위해 당신 천사들에게 너를 보호하라고 명령하시리라. 행여 네 발이 돌에 차일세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쳐주리라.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하신 말씀이 성경에 있다 하고 대답하셨다. 악마는 모든 유혹을 끝내고 다음 기회를 노리며 그분에게서 물러갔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신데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께서는 때가 되어 요르단강에서 침례, 세례자 요한에게 물속에 쑥 들어갔다 나오는 침수 세례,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침례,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성령께서 내려오셨습니다. 성령으로 가득 차신 예수님께서 고향 나자렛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런 다음 세례받을 때 예수님께 내리신 성령께 이끌리셔 예리코 북서쪽에 있는 유다 광야로 가셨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유다 광야로 가게 하신 이유는 구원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복음 선포를, 공생활을 시작하시기 전에 기도하면서 준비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 선포, 공생활에 대한 준비에 전념하시기 위해서 40일 동안 음식도 잡수지 않으셨습니다. 고린토 1서 12장 6절에서 11절. 활동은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 안에서 모든 활동을 일으키신 분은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공동선을 위하여 성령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그리하여 어떤 이에게는 성령을 통하여 지혜의 말씀이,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에 따라 지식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 안에서 믿음이, 어떤 이에게는 그 한 성령 안에서 병 고치는 은사가 주어집니다. 어떤 이에게는 기적을 일으키는 은사가, 어떤 이에게는 예언을 하는 은사가, 어떤 이에게는 영들을 식별하는 은사가, 어떤 이에게는 여러 가지 신령한 언어를 말하는 은사가, 어떤 이에게는 신령한 언어를 해석하는 은사가 주어집니다. 이 모든 것을 한 분이신 같은 성령께서 일으키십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각자에게 그것들을 따로따로 나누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삼위일체 하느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느님이란 성부도 하느님이시고 성자 예수도 하느님이시고 성령도 하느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부, 성자, 성령이 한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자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받으셨다는 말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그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셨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셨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아야 예수님께서 복음 선포를, 공생활을 하시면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하느님이신 성령을 받으신 이유를 알려면 삼위일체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에 관해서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한 분이시지만 하느님께서 하시는 역할에 따라서 위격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는 성부, 아버지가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실 때는 성자, 예수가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시는 것은 성령께서 능력을 주셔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가득 차셨다. 즉, 예수님께서 성령을 가득 받으셨다는 것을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위격에 따라서 하시는 일이 다르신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즉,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에 가득 차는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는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물 위를 걸으시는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에게 육체적, 정신적 병을 일으키고 여러 가지 나쁜 일을 하게 하는 귀신들을 쫓아내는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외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데 필요한 모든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같은 하느님이신 성령으로 가득 차셨다, 성령을 가득 받으셨다 라고 한 것입니다.
영적 존재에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피조물로는 천사와 사람이 있습니다. 천사 중에 타락한 것들이 마귀입니다. 마귀의 속성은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아주 싫어하고 나쁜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나쁜 일이 일어나도록 합니다. 이러한 나쁜 속성을 가졌기 때문에 마귀를 악한 마귀라고 해서 악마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원죄로 인해서 지옥에 갈 사람을 구원하여 하늘나라에 가게 하시려고 사명을 가지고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와 같이 하루에 3번 밥을 잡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 사명을 준비하는 데 전념하기 위해서 광야에 가서 40일 동안 단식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가 무척 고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배고프신 것을 안 악마가 예수님의 구원 사업을 방해하려고 유혹을 시작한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6절. 여러분이 어떤 사람에게 자신을 종으로 넘겨 순종하면 여러분이 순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라는 사실을 모릅니까? 여러분은 죽음으로 이끄는 죄의 종이 되거나 의로움으로 이끄는 순종의 종이 되거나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유혹은 엄청나게 배고프신 예수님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어 빵이 되라고 해보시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악마가 유혹하는 뜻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돌들을 빵이 되게 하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악마의 말대로 돌들을 빵이 되게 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악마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악마의 종이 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악마가 반박할 수 없는 하나님다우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사람은 육신과 영, 영사람, 영혼이 결합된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만이 음식을 먹어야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영, 영사람, 영혼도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는다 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악마의 유혹을 물리치신 것입니다.
첫 번째 유혹에 실패한 악마는 예수님을 다시 유혹했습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을 높은 곳 산으로 데리고 가서 한순간에 세계의 모든 나라를 보여주며 내가 저 나라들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당신에게 주겠소. 내가 받은 것이니 내가 원하는 이에게 주는 것이요. 당신이 내 앞에 경배하면 모두 당신 차지가 될 것이요 라고 하면서 유혹했습니다. 하느님과 하느님에 관계된 모든 것과 영적인 모든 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창조주, 조물주이신 하느님이 사람이 되신 분이십니다. 하느님께서는 피조물인 천사와 사람을 만드신 조물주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인 악마도 조물주이신 하느님을 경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느님, 예수님께서 만든 악마가 자기를 만드신 예수님 하느님께 자기에게 경배하라고 한 것입니다. 신명기 6장 13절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의 이름으로만 맹세해야 한다. 성경에는 만들어진 모든 피조물은 조물주이신 하느님을 경외하고 섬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악마의 두 번째 유혹도 성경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주 너희 하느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악마는 두 번째 유혹도 실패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운 다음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에서 밑으로 몸을 던져보시오. 그분께서는 너를 위해 당신 천사들에게 너를 보호하라고 명령하시리라. 행여 네 발이 돌에 차일세라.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쳐주리라. 라는 성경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서 성경 말씀으로 유혹했습니다.
악마는 성경을 잘 아는 것처럼 성경 말씀으로 예수님을 유혹했습니다. 성경 말씀은 하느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이신 예수님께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유혹하려고 했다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신명기 6장 16절 너희가 마사에서 주 너희 하느님을 시험한 것처럼 그분을 시험해서는 안 된다. 악마가 하느님 말씀으로 하느님이신 예수님을 유혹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 주 너희 하느님을 시험하지 마라 하신 말씀이 성경에 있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악마의 세 번째 유혹도 물리치셨습니다. 악마는 성경 말씀으로도 예수님을 유혹할 수 없다는 것을 체험하고 혹시 다음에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악마는 모든 유혹을 끝내고 다음 기회를 노리며 그분에게서 물러갔다라는 것입니다. 1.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가득 차 성령을 가득 받고 요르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고린토 1서 12장 6절에서 11절 참고. 삼위일체 하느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는 성부가, 인간 구원은 성자 예수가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적 등을 일으키는 능력을 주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셨다는 것은 기적 등을 일으키는 능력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2. 성령으로 가득 차다, 충만하다. 성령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이란 10리터들이 그릇에 10리터가 찼다는 양적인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나를 지배하도록 온전히 맡겨서 성령께서 나를 차지하시고 지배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3. 성령 받았다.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4. 40일 동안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인 구원 사명을 완수하기 위한 복음 선포를 준비하는 40일 동안 유혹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5. 악마, 천사가 타락한 것. 영적 피조물 중에 천사가 타락한 것들이 마귀입니다. 마귀의 속성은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아주 싫어하고 나쁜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나쁜 일이 일어나도록 합니다. 이런 나쁜 속성을 가졌기 때문에 마귀를 악한 마귀라고 해서 악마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6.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해보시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분이시기 때문에 돌들을 빵이 되게 하실 수 있으신 분이시다 라는 것을 아는 악마가 한 말입니다. 7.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는다. 사람은 육신과 영, 영 사람이 결합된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만 음식을 먹고 사는 것이 아니고 영, 영혼도 사람이기 때문에 하느님 말씀을 먹어야 산다는 성경 말씀으로 악마의 유혹을 물리치시며 하신 말씀입니다. 8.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신명기 6장 13절 참고. 하느님, 예수님께서 만든 악마가 자기를 만드신 예수님 하느님께 자기에게 경배하라고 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만든 피조물은 하나님께 경배하라는 말씀이 성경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9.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단식하신 이유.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하루에 3번 잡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인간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업은 예수님 자신이 인간의 죄값인 죽음을 대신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으시고 죽으셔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계획을 세우시고 기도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광야에서 유혹을 받으시다 해서 발견한 보물 1. 성경 뜻을 올바르게 알고 예수님을 잘 믿다가 하늘나라에 가려면 성령께 믿음을 주시라고 기도하면서 온전히 의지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유혹을 받으시다 에서 발견한 보물 2. 예수님으로부터 사명이나 직무를 받은 사람들도 스스로 높아지고 싶고 명예를 누리고 싶고 섬김을 받고 싶고 맛있는 음식 먹고 편안히 살고 싶은 유혹이 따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지혜롭게 물리쳐 이기면 큰 칭찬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4장 14절에서 15절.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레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 요르단강에서 요한에게 침례, 세례를 받으신 다음 하나님의 능력, 기적, 이적 등을 드러내게 하는 성령 하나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유다 광야에서 복음 선포를, 공생활을 준비하시면서 성령께 받으신 능력으로 악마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께 받으신 능력으로 악마의 유혹을 물리치셨기 때문에 성령의 힘을 지니고 갈릴레아로 돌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에 오셨다는 소문이 사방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 선포, 공생활 준비를 마치시고 복음 선포 시작을 갈릴레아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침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께 받은 능력으로 가르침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칭찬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곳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갈릴레아 전도를 시작하시다에서 발견한 보물 1. 예수님처럼 가르침, 강론하고 사람들의 칭송을 받으려면 성령께 가르침의 지혜와 능력과 언변을 주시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갈릴레아 전도를 시작하시다 에서 발견한 보물 2. 가르침, 강론의 지혜와 능력과 언변을 주시는 성령께 간절하게 기도하고 가르침하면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가르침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갈릴레아 전도를 시작하시다 에서 발견한 보물 3. 신자들이 예수님 잘 믿으면서 신앙생활하게 하려면 성경의 뜻을 깨닫는 지혜와 능력과 언변을 주시는 성령께 간절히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신 다음 악마의 유혹을 이기셨다는 것을 알고 신앙생활하도록 도와주신 성령 하나님과 하느님 아버지와 예수님께 감사의 큰 박수를 드립시다. 아멘.